하지. 자, 하자. <laughs> 야, 미수 0.3으로 똑같아. 그지? 그럼 진수끼리 합쳐. 로그 3, 로그 0.3. 그리고 3 곱하기, 오케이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자, 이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? 진수끼리 비교할 거예요. 진수끼리. 자, 5x 마이너스 3, 3x 더하기 3. 부등호 방향 반대가 되지. 그지? 네, 이 x를 푸시면 되겠죠. 쉽죠? 2번 어떻게? 부등호 방향 그대로 놔두면 되겠지? 그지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예제 9번. 예제 9번. 자, 다음 부등식을 풀래요. 예제 9번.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요? 딱 봐도 치환이죠. 그죠? 치환을 통해서 푸시면 되겠어. 2차 부등식을 풀 줄 알면 되는 거죠. 맞죠? 2차 부등식. 할 수 있겠어? 안 해줘도 되죠? 넘깁니다. 자, 넘어가세요. 자, 10번.